안녕하세요, 킹겜입니다. 자, 오늘은 덧상자를 사용하는 법과 그 덧상자 함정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 이거는 그냥 자, 일단 덧상자, 덧상자를 이렇게 놓고 뒤에다 티엔티를 하나 놓습니다. 티엔티. 뭐 뒤 아니면 옆, 옆 이정 이런 이런데. 그리고 덧상자를 열어요. 그러면 터집니다. 빵. 티엔티 파괴 어마어마하죠. 이걸 이용한 덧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죽는 게 아니라 죽을 수도 있는데, 네. 자, 죽을 수도 있는데 이제 안 죽으면 빡치게 만드는 그런 함정을 만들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다 뚫어줍니다. 끝까지 뚫어주시고요. 여기도 끝까지 뚫어주시고요. 여기도 끝까지 뚫어줍니다. 여기 뒤에도. 자, 그리고 여기다가 아니구나. 아닙니다. 자, 일단은 여기는 흙으로 메꿔 주셔도 되고요. 아닙니다. 자, 아, 진짜. 아! 이런 미치겠군. 아, 여기다가 이걸 부시고, 기반함을 부시고, 흙도 부시고, 밑에다가 흙을 넣습니다. 그리고 겉에다가, 기반함에다가는 티엔티 이렇게 놓고요. 이건 그냥 세상 끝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중간 정도에, 이 중간 정도에 이렇게 흙을 설치하고 덧상자를 놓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는 레드스톤을 한 개 놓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다 완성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모래나 자갈 같은 것을 이제 설치를 해주는데, 뭐 살짝 뭐 안 키거나 그러려고 하면 일단은 자갈이 좋습니다. 자갈이. 자갈이 있고요. 자갈 갖다 이렇게, 아, 자갈 갖다 위조를 하는 겁니다. 완전 범죄죠. 이렇게 완벽한 위조를 한 다음에 서바이벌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서바이벌로 바꾼 다음에 들어갑니다. 아, 지금부터 제가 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진짜 여기는 어디야 대체? 끝없는 평지구나. 어, 이건 뭐지? 어, 여기 상자가 있구나. 역시나 너무나 좋다니까. 어디 보자. 응? 어디 보자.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아, 사망입니다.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간단하진 않지만 그래도 재밌습니다. 함정은 역시나. 그럼 지금까지 킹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